연극으로 다시 태어난 장강명 작가의 원작 소설 그믐 또는 당신이 세상을 기억하는 방식. 오늘은 그믐의 연출을 맡으신 강량원 연출가님을 만나보고자 합니다.
어, 연출가 강량원입니다.
네, 끝인가요?
네.
<laughs>
어, 오랫동안 연극을 해와서 시작점을 지금 이야기하는 게 사실 쉽진 않아요.
음.
음, 그런데 뭐 그 시작이라고 하면 처음에 이제 대학에서 연극반 생활을 하다가 연극이 좋아서 연극, 어, 연극을 하겠다 생각을 해서 극단을 만들었는데 이, 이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원에 갔고, 그리고 러시아에서 공부를 했고, 돌아와서 어, 지금까지 연극을 만들고 있습니다. 극단동 소개. 음, 신체, <laughs> 신체 행동을 중심으로 이 연극을 만들어 오는 극단이고요. 음, 저희는 이제 창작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월요 연기 연구실에서 연구를 해요. 연기 연구를. 그것이 연구를 하는 것이 창작을 할 수 있는 에너지를 계속 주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까지 어, 이렇게 함께 어, 잘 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장강명 작가의 작품을 리미에르 피플이라는 소설을 처음 읽었어요.
음.
어, 저희가 어, 인간, 어, 여러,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세계를 이루는 그런 작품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리미에르 피플을 읽으면서 아, 우리가 만드는 어, 작품과 아주 비슷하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뤼미에르 빌딩이라고 신촌에 있는 빌딩이 있거든요.
네.
그 빌딩에 사는 사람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에피소드가, 에피소드를 모아서 뤼미에르 빌딩 혹은 좀 더 나아가서 신촌이라는 세계를 이렇게 그 소설이 구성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 다음부터 이제 장강명 작가의 소설이 나오면 읽기 시작했죠.
어, 원래 그럼 좀 좋아하시던 작가님이신 거군요.
예, 그리고 이제 그믐을 읽었는데 이 그믐이라는 소설이 이, 이 소설이 파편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네.
기억의 파편이.
네.
그리고 그 기억의 파편이 모여서 한 사람 혹은 그 사람과 만나는 그 모든 사람들의 세계를 이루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 이 작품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바로 문학동네에 전화를 했어요.
어, 네.
그리고 아, 우리가 공연을 하게 해달라고 허락을 했습니다.
음,
삼 년 전에. 그리고 드디어 공연을 하게 됐어요.
어,
동년배 동급생, 고등학교 때 동급생을 어, 살해한 한 남자가 어, 복역을 끝내고 출소를 한 다음에 십오 년 만에 어, 사랑하는, 어, 옛날에 사랑했던 여자를 만나러 가요. 그런데 이제 그 여자와 그, 어, 그 세계, 자기가 떠나왔던 그 세계를 보면서 자신의 살인이 혹은 행위가 어떻게 이 세계를 황폐화시켰는가 하는 걸 이렇게 목격하게 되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이 옛날의 그 과거를 좀 회복 혹은 돌릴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방법들을 생각하게 되는, 그래서 실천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음,
지금 좀 많은 상처들이 있는 시대니까, 예, 아무래도요, 어, 그런 생각은 했었죠.
음, 네.
예. 그런데 이제 그 제목이 아주 좋았어요.
네.
예, 제목이 그믐이라는 거 아세요? 그믐달이?
그믐달, 네.
어, 어떻게, 어떻게 아세요?
옛날에 과학 시간에 배웠던,
<laughs> 그믐달이 어, 태양이랑 같이 뜬다는 거 아, 아시죠?
어, <laughs> 네.
태양이랑 같이 떠요. 예. 그래서 그믐달이 해가 있을 때 떠요.
음,
그런데 그러니까 햇빛 때문에 가려서 보이지 않아요. 예. 그렇지만 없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과거도 기억도 없지 않아요.
음,
그믐달처럼 지금 여전히 생생하게 내 옆에 있어요. 예. 이런 이 제목이 제일 좋았어요.
어,
네. 이 스토리나 혹은 단일한 어떤 상황들, 그래서 좀, 어, 쉬운 그런, 좀 읽기 쉬운 그런, 어, 줄거리, 줄거리들을 통해서 연극이 좀 더 깊은, 어, 생각이나 혹은 정서나 뭐 감정에 이 감정을 함께 느끼는 그런 작업들이 많았잖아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이 작품은, 어, 그런 깊이뿐만 아니라 이 관객들이 이 무대 위에서 좀 흩어져 있는 장면들 혹은 파편 같은 어떤 조각들, 이러한 것들을 맞추는 재미까지도 관객이 아마, 어, 그런 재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면, 어, 매우 흥미로워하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음, 이어질 수 있을까요?
그 오히려 연기적인 목표보다 이 작품의 어, 가장 마지막 대사가 과거로부터 널 지켜줄게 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좋은 과거도 있고 어, 좋지 않은 과거 혹은 좋지 않은 기억이 있지 않습니까? 그 기억으로부터 고통을 받기도 하고 그 고통을 덜어줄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는 없지만 어떤 환상적인, 이 소설이 제시하는 환상적인 방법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좀 위로가 되는, 위안이 되는 그런 공연이 되었으면 합니다.
음,
어떻게 이 극단이 이렇게 구성을 했구나 라고 하는 이게 각색을 찾아가는, 비교해보는 그런 재미가 있을 것 같고, 어, 책을 읽지 않고 어, 처음 이 공연으로부터 이 작품을 접하게 되시면 이 이야기의 시-, 새로운 이야기, 신선함, 신선함을 좀 더 더 이렇게 맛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둘 다 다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연극 그믐은 구월 사일부터 십육일까지 남산예술센터 드라마센터에서 공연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